이렇게 어렵다고 걸 알았으면 어쩌면 시작을 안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정민아, 피아노 너무 어려우니까 그만하자.
의사 선생님께서 이제 평생 못 봅니다라고 딱 말을 하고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지금 이거는 고칠 수 없다라는 말을 할 때 소설 속에서만 읽던 하늘이 무너진다, 땅이 꺼진다라는 말을 그때 아, 그게 이런 거구나.
빛도 못 봐요. 태어나서부터. 그래서 아침인지 저녁인지 아는 거는 얼굴에 비춰지는 햇빛이 따뜻하면 아침이구나 그런데요. 그러니까 그거를 음악으로 내가 눈부시게 쨍쨍한 소리 뭐 이런 말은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정민이만큼 어렵게 피아노를 친 사람이 있을까 싶거든. 다른 악기는 조금 다를 수도 있어. 피아노는 건반이 88개니까 피아노 앞에 앉을 때 건반을 쑥 훑으면서 아, 여기다 그러고 앉아요.
연습할 때 살짝 힘들었는데 뭐 레슨 받을 때도 약간 긴장되고 그거 말고 연주할 때는 뭐 두려운 거는 없었어요.
자기가 시각장애가 있어서 잘 못할 것 같아요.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들어본 적이 없어요. 항상 더 잘할게요. 선생님 다음에 잘해올게요.
제가 그건 힘들 거야 라고 얘기를 했을 때도 정민이가 항상 그럴 때 되면 왜요 엄마? 제가 장애인이라서요? 왜 차별해요? 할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해요.
정민이가 이제 레슨을 너무너무 혼나고 갔어요. 너무 못 쳐가지고 막 혼나고 뭐 열심히 해올게요 그러고 갔어요. 그랬는데 제가 정민이가 나간 다음에 제가 눈을 감고 쳐보니까 저는 뭐 다 틀리고 뭐 근처도 손가락이 안 가더라고요. 보통 애들이 뭐 10번 치고 될 거를 얘는 100번, 그냥 10,000번일 수도 있어.
그 고난을 뚫고 나가는 힘이 희망이라고 보거든요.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희망을 주는 연주자가, 정민이는 그런 연주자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.
신을 원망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너무너무 감사하다. 왜냐하면 오늘 밤을 못 넘길 거라 그랬는데 넘겼잖아요. 그럼 엄마가 지금 이렇게 손을 꼭 잡아주면 좀 덜 긴장될까? 이번에 아팠을 때는 이제 너무 아프니까, 너무 아프니까 제가 그랬거든요. 정민아, 피아노 그만둬도 돼. 완전히 그만둬도 돼. 네가 다른 거 해도 되고. 엄마, 그래도 내가 좋아해서 시작한 건데 그건 아닌 것 같아. 계속 하고 싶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보통 때는 엄마 목소리 들으면 막 마음이 막 행복해지고 막 저를 사랑스럽고 막 안아주는 그런 느낌이 나요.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싶고 막 사람들이 들었을 때 힐링되고 막 행복하게 하는.
앞으로 정민이가 음악을 사랑하고 음악을 연주함으로써 이 사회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정민아, 선생님이야. 수술 받는 거 무섭지만 씩씩하게 잘하고 나올 거야, 정민아. 우리 정민이 밝게. 이번에도 할 수 있어. 잘하고 와.
엄마 수술 잘 받으세요. 엄마 너무 사랑해요.
사랑이에요. 그리고 또 하나의 엄마.